예, 이번 시간 꿀팁은 보시면 여러분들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오타난 거 아니야? 한번 보실까요? 아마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뭐 잘못된 거 아니야? 한번 볼까요? 뭐야 이거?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이다? 아니 상하수도공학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예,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요것은 염소 요구량입니다. 요거 은입니다. 소주, 주니까 주입 염소량입니다. 중요한 거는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입니다. 왜? 마시는이니까. 마시는. 잔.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 잔은 잔류염소량입니다. 잔류염소량. 와, 이걸 왜 외워야 되죠? 이걸 외워야 계산 문제를 풀거든요. 솔직히 계산 문제를 제가 지금 3개를 갖고 왔지만 솔직히 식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그거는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예. 야, 이걸 외워야 되는구나. 뭘? 요것은 소주를 은이에 은, 마시는 이에 마시는 마이너스 잔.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시험 문제 뭐 구하라 그랬어요? 요구량 구하라 그랬습니다. 요구량. 그러면 주입 염소량에서 잔류 염소량 빼야 될 것 같은데. 자, 주입 염소량 한번 볼까요? 오케이. 요거 주입 나왔네. 주입. 잔류 염소량 한번 볼까요? 오, 나왔네. 너무 쉽다. 주입이 3이고 잔류가 0.5니까 답은 2.5. 자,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 이것만 외우면 간단히 풀 수 있죠. 제일 간단한 문제. 이해되셨나요? 예. 자, 그 다음 보죠. 그 다음. 제목은 변함이 없죠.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 그래요. 자, 요구량 구하라 그랬어요. 그럼 뭐 구하면 돼? 소주를 마시는 잔 구하면 되죠? 자, 소주 어디 있어? 소주. 자, 주입 염소 농도. 여기 있네, 여기. 잔류 염소 농도 어디 있어? 요거. 근데 아까처럼 빼면 안 되겠네. 왜? 단위가 안 돼. 선생님, 이거 빼면 6.8 나오는데요? 근데 밀리그램 per 리터가 아니라 킬로그램 per 미터 세제곱이야. 양으로 나왔어. 그래서 요거를 양으로 고쳐야 돼. 자, 앞으로 이런 문제 많이 할 겁니다. 꿀팁에서. 자, 하루에 필요한 양은 어떻게 구하죠? 어디다 쓸까? 하루에, 미안합니다. 여기다 쓰겠습니다. 이거 아주 많이 나오니까. 하루에 필요한 양은 뭐라고요? 하루에 필요한 양은 CQ로 푼다. 농도 곱하기 유량으로 푼다. 농도는 킬로그램 per 미터 세제곱. 유량은 미터 세제곱 per day. 맞네. 뭐가 맞아? 이거, 자, 뭐가 맞아? 자, 요거 요거 없어지면 맞네. 하루에 필요한 양 구하는 거야, 양. 그러면 농도 곱하기 유량으로. 자, 농도부터 하죠, 농도. 자, 농도. 여기는 얼마예요? 여기 7. 이거는 주입, 소주를. 그 다음, 마시는 잔. 잔은 얼마예요?
0.2. 즉 소주를 마시는 잔. 이렇게 딱 하시면 돼요. 이 농도야. 근데 얘가 밀리그램 per 리터야. 아시겠죠? 여러분들 학교에서 다 배웠죠? 또는 학원에서 배웠죠? 킬로그램 per 미터 세제곱으로 고쳐주려면 뭘? 이 밀리그램 per 리터를 10의 마이너스 3승을 해야 되는 거. 그건 뭐 기본적으로 아는 사항이고요. 자, 그래서 C가 끝났어. C. Q 할 차례야, Q. 자, 농도 얼마요? 농도 3000. 요러면 깔끔하게 나오죠. 자, 농도, 유량이 3000. 그러면 미터 세제곱 per day에서. 자, 얘는 지워지고 하루에 몇 킬로그램? 3개, 3개 없어지고 3, 6, 18, 3, 8, 24니까 20.44 될 것 같은데? 암산으로 해보니까 맞겠죠? 예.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거. 굉장히 잘 나오죠. 작년에도 나왔어요. 이거. 중요한 거는 이 염소 요구량은 소주를 마시는 잔이라는 거. 주입 염소량 마이너스 잔류 염소량이라는 거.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말로 나오는 문제도 있는데 그건 수록 안 했어요. 일단 다음 문제를 보시죠. 요걸로 하죠. 어떻게 나왔냐? 분명히 아까도 한번 해볼까요? 자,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인데 염소 요구량이 A로 나왔어. 그 다음에 요 주입 염소량이 C로 나왔어. 실제 시험 문제입니다. 아, 이걸 수록할 걸 계산 문제만 해놨네. 자, 잔류 염소량은 B로 해놨어. 근데 시험 문제는 뭘 구하라 그랬냐면 주입 염소량이 뭐냐고 시험에 나왔어요. 주입 염소량이 뭐냐고. 어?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 이러니까 아, 주입 염소량은 염소 요구량 플러스 잔류 염소량 하면 되겠구나 해서 이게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정답으로. 말로 나온 게. 근데 이 얘기 왜 했죠, 제가? 이 문제를 지금 그렇게 푸는 거예요, 이걸로. 왜? 얘는 요구량 구하라 그러지 않고 뭐 구하라 그랬어요? 주입량 구하라 그랬죠, 주입량. 그러면 주입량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구량도 있겠네요? 요구량? 자, 요구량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요구량. 요구량. 그 다음 또 잔류량 어디 있어요? 잔류량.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아, 얘는 아까는 요거, 즉 요구량을 구하라 그래서 소주를 마시는 잔으로 풀었는데 요번에는 요구량을 구하는 게 아니라 잔류염소량, 주입염소량을 구하라는 문제야. 그러면 이항을 해야지. 그죠? 이항. 잔류염소량을 이항하면 주입염소량은 염소 요구량 플러스 잔류염소량인데 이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을 외우지 않으면 무지 헷갈려요. 정말. 그래서 꼭 외워야 돼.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 요, 주, 잔 꼭 외우셔야 돼. 자, 그래서 요번에는 주를 구하는 거니까 아, 여기에다가 잔을 더하면 되겠구나. 자, 요거 한번 보죠. 요 어디 있어? 요구량 9.2. 플러스야. 잔류염소량 0.5. 근데 아직 안 끝났어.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10의 마이너스 3승 해야 돼. 이거 왜 해야 돼? 그래야 밀리그램 per 리터가 킬로그램 per 미터 세제곱으로 바뀌어. 이게 C야, C. 농도. 그 다음에 유량을 곱해야 이렇게 하루에 필요한 양이 나와. 유량 어디 있어요? 유량. 2500 있네요. 2500. 2500. 하루에 2500 미터 세제곱에 유량이 들어와. 농도는 이만큼인데. 그러면 찍, 찍 없애주고 단위 맞네. 그래서 요걸 계산한 건요. 정답이 24.25가 됩니다. 굉장히 간단했죠? 이게 한 파트를 차지하네요. 뭐라고요? 요것은 소주를 마시는 잔. 이다도 필요 없어. 요주잔. 그렇게 암기합니다. 이해되셨죠? 예. 자, 그래서 이거 꼭 확실히 여러분들 공부하리라고 믿고 요것은 소주는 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